네, 2부입니다.
네.
2부에 앞서 제가 참 말씀드리는 게 제 예전에 서울 국회 쪽에 언론에 했을 때 선배들 몇 분 전화 왔는데 아 정말 창피했습니다. 뭐 SBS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 내용이 그 제주 칭다오 중국 그 화물 운반선 관련해 갖고 아, 그 선배님이 그 말 하더라고요.
네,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예. 예.
야, 너는 이렇게 불합리한 계약, 불합리한 조건에 대해서 언론에서 이 침묵하는, 그 침묵 아니거든요. 여러 번 했는데 우리 지사님께서 워낙 밀어붙여 버리니까 그래서 참 저도 선배한테 저 할 말이 없었습니다만은 그래서 우리 그 직접 오영훈 도지사를 직접 앞에 두고 도정질을 했던 우리 이남근 의원님 모시고 아 제주 칭다오 화물선 논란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는데 뭐가 논란이고 뭐가 문제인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예. 네. 우선 뭐 논란 부분은요. 칭다오 사업은 이제 사전 물동량이라는 해상운수상의 사전 물동량, 해상운수량, 이거에 정확한 검증 없이 정치적 성과만을 내기 위한 사업이다. 저는 이렇게 지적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결과 물동량이 확보되지 않았고요.
정치적 성과.
물동량이 확보되지 않은 거는 불공정한 계약에 의해서 고스란히 도민들이 세금이 나갔고 그 계약 조건으로 인해서 불리한 상황이 됐다. 뭐 이건 이거 이상도 이하도 아닌 상황입니다. 어저께 뭐 오영훈 지사께서 이제 답변 과정에서 물동량을 어떻게 할 거냐.
예, 예, 예.
물동량은 제주 70만 인구기 때문에 전국의 1%다. 그러면 지금 전국의 물동량 1%만 확보해도 지금 제주도 칭다오 노선이 갖고 있는 15,000 TU 이거는 확보할 수 있지 않겠느냐, 낙관적인 얘기를 했는데요. 그 부분은 아주 잘못된 다른 분들을 속이기 위한, 또 속이기라기보단 낙관적인 전망을 위한 전망이지 않을까. 특히 제주도가 산업구조가 제조업에 특화되어 있는 산업구조가 아닙니다.
그렇죠. 예.
특화되어 있는 산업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 칭다오 제주 노선은 물동량이 그렇게 현저하게 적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대기업이 없잖아요. 예.
그리고 우리가 나가야 되는 물동량은 농수산물품에 약간 특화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지금 아까 어저께 오영훈 지사도 얘기했지만 냉동, 냉장 그 시설만 갖춰진다면 좀 더 나아질 거라고 그러는데 그것도 한번 또 봐봐야 되겠죠.
예.
근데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 그리고 물동량 부분은 다른 의원님들도 다들 걱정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원래 초부터 칭다오 노선이 개선된다고 하고 해양수산부 이제 인증, 이제 허가를 받기까지 한 7, 8개월의 기간이 지났죠. 그 7, 8개월의 기간 동안 물동량이 그래도 어느 정도 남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물동량이 있을 거라고 본 거예요. 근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처음 물동량 대비 뒤에는 너무 현저하게 물동량이 없다는 얘기죠.
예.
이제 이게 해상 운송의 특성상 보면 기존에 거래했던 이 거래처를 뺏어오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쉽지가 않습니다. 그걸 뺏어오려면 실익이 있어야 되는데 당장 오영훈 도정에서는 한 컨테이너당 얼마가 이게 이득이다. 이 이득이면 충분히 제주 중국 수출 물량이 있으니까 이걸로 나갈 거다. 요거는 뭐 상해 노선도 아니고요. 그리고 저 산동성의 칭다오 노선이기 때문에 상당히 낙관적인 전망을 통해서 자기 정치적 업적을 드러낸 게 아니냐. 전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 보니까 그 일주일 정도 하고 4억 정도 적자를 봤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네. 내년 예산도 한 45억 정도가 반영된 손실보전 예산으로.
그 만약에 이게 물동량이 제대로 이익을 못 주면 계속 그 돈이 도민으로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좀 우스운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게요. 만약에 오영훈 도정이 아니고 다른 도정이 됐어요. 그럼 도의원들도 많이 바뀌겠죠. 협약서의 상에 도지사가 협약은 했지만 우리가 예산은 뭐 도의회 권한이니까 도지 예산을 확보를 못했을 때 이런 내용도 담아 있어야 되는데 과연 제주도에서 예산 확보를 못했을 때 내용도 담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상당히 불공정 거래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권한은
중국한테 있다면서요.
중국 쪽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불가항력의 사항이거나 국가 정책의 조정 요 두 가지 사항을 가지고 안 됐을 때 중국 선사에서 제주도에 위약금을 수 있게 돼 있고 제주도는 이거를 해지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불합리한 계약, 위약금. 그러면 평생 가는 건가요?
3년입니다. 3년.
그러니까 3년간, 그러니까
3년간. 3년간 그렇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제가 이번에 도정질문 과정에서도 이 협정서를 통해서 법률 검토를 좀 거쳤거든요. 3년간 이게 한 70억씩 한 210억이 들어가는데 지금 추세대로라면 이걸 하면 국제법상이라도 경쟁 입찰을 해야 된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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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산동 그 이제 칭다오 선사만 주는 게 아니라 경쟁 입찰을 해야 된대요.
예, 예, 예,
경쟁 입찰을 안 하고 수의계약을 줬잖아요.
예, 예,
수의계약을 하게 되면 공정거래위원회의 강행 규정으로 우리 도지사가 무조건 심의를 받게 돼 있어요.
예, 예.
그 심의 과정도 거치지 않은 거고.
그럼 일명 자기 멋대로네요.
자기 멋대로 하겠다는 표현보다 뭐 해양수산부에 거치고 공무원들도 다 검토를 했겠지만 시간에 쫓겨서 협정서를 좀 더 면밀하게 들여다보지 못했다. 이게 좀 맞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관련해 갖고 감사원의 지적이 내년경에 있지 않을까.
있지 않을까요? 이거 이 정도 언론의 관심이면 중앙감사회 이번에 전 행정질의 때 좀 더 앞으로 나가서 감사위원장을 앞에 두고 뭐 조사 발의권은 아니더라도 우리 감사 청구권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여쭤보려고 했는데 그 정도는 시간이 모자라서 못했던 거고요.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제주도의 감사위원장님은 하도 논란이 많아갖고
아이고, 뭐, 그 논란은 논란대로 하고, 그렇습니다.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아니 몇 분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laughs> 논란은 논란대로 하고.
제주도
예.
기자협회나 기자단에서 왜 이런 잘못된 내용에 대해서 도민혈세 나가는 데서 구상권 청구에 대한 내용이 없느냐.
예. 저도 이 질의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대표적으로 드러나는 게 용인경전철 구상권을 청구했다는 뭐 이런 부분도 있는데, 지금 이건 원작 지금 당장 하고 앞으로 물동량이라는 게 해상운송상의 물동량이라는 건 시간이 지날수록 늘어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이건 뭐 당연하겠죠.
예.
계속 거래처가 더 확보되고 이러면서 늘어나긴 하겠는데, 지금 처한 제주도의 현실상 이 한계가 극명하게 보이는 지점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거는 도의에서 상당히 논란이 많았던 부분입니다. 근데 아까도 얘기하지만 지금 우리 정치 구도상 민주당 의원들이 다수를 차지하고 민주당의 도지사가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정확한 견제가 좀 안 되는 부분, 이런 건 좀 아쉬운 부분이죠.
참 이번에 저도 많이 그렇게 도의에서 비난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예산이 통과됐다는 부분은 도의회도 책임을 예.
아, 그건 당연하죠. 당연히 책임이 있죠. 근데 이게 미래에 대한 부분이라서, 이건 우리 도정에서 얘기하는 얘기는 동북아 항로를 개설했다. 개설하는데 또 찬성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건 앞으로 우리가 나아갈 지점이다. 근데 이제 그거 찬성하는 지점도 많은데 그거에 비추어서 민생경제가 어려운데, 근데 이게 지방재정법에 보면 여기 예산을 씀으로써 우리의 복지 예산을 못 쓰는, 이것도 법에 좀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예, 예, 예.
법에 나와 있는 부분이라고. 어느 게 더 먼저 우선순위가 되는지는 각자 각자 이해관계에 따라 틀리겠지만, 글쎄 이 부분은 미래 예측 가능한 차원에서 보면 손해가 뻔히 보이는 부분이다. 아무리 이게 화장을 하고 언론 설명을 덧붙여도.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제가 좀 이게 시간이 짧아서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만 지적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이게 결과가 원래 12월, 1월까지 결과가 안 나온다. 그러면 제주도민들은 상당히 오영훈 도정을 더더욱 더 비판하겠죠.
만약에 어쨌든 지사 선거를 통해서 야, 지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바뀌었습니다.
네.
그러면 3년간 하게 되면 아까처럼 뭐 기상이라든지 예, 어,
네, 네, 뭐 국제법상의 문제가 있겠지만 아까 우리 양 대표님 얘기하는 게, 그러면 지사가 바뀌었을 때 우리가 해제할 수 있느냐?
어, 어.
해제할 수 없습니다.
계속 가야 됩니까?
계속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국제법상 소송에 ICC 제소를 받겠죠. 우리가 못하겠다. 우리 예산 확보도 안 되고 못하겠다. 국제법상 소송을 하고 중국 선사에서 당신네들이 계약을 깬 만큼 우리 이런 손해를 봤으니까 그런 거는 또 법적인 또 문제를 거치겠죠.
참.
그리고 원래 초에도 우리가 이번 의회 초에도 그랬지만 송악산이 그랬잖아요. 송악산에서 중국 땅을 우리가 수용을 하는데 이걸 안 했을 때 국제 분쟁의 소지가 있다 그래서 그때 예산 확보해서 땅을 많이 사들였던 거하고 똑같은 이게 여지가 될 수 있을 상황입니다.
왜 자꾸 송악산도 그렇고 이번 것도 그렇고 저 백통신원 그것도 그렇고 다 중국하고 다 중국에 또 유리하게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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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뭐 논리의 비약일 수 있는데 워낙 뭐 저희들이 지방 외교를 하는데 가장 가까운 데가 중국, 일본 뭐 이렇게 되니까 하는 것 같은데 솔직히 저도 뭐 마음속으로는 <laughs> 약간 뭐 걱정이 있습니다만 설마 그러지 않겠죠.
예. 예, 예, 예. 설마 그러지 않겠습니까? 예. 하여간 그 칭다오 문제는 앞으로 계속 진행될 상황이고.
그렇죠. 이제 오늘 당장도 아마 배가 들어왔을걸요?
예.
배가 들어왔는데 배 컨테이너 아마 이게 뭐 얘기가 이제 매 주마다 현장 중계가 될 겁니다. 오늘은 몇 컨테이너, 내일은 몇 컨테이너, 뭐 이게 현장 중계가 될 겁니다.
아니 그 경제계 일각에서 컨테이너를 채우기에 뭐 준비를 하라는 그런 소문도 돌고 있더라고요.
예. 그제 이제 이게 보니까 처음에 해상운로를 개통할 때는 해양항만과였어요.
예. 음, 음, 음,
항만과는 이제 개통을 한 거죠. 해양수산과하고 협의를 해서 개통을 했는데 이제는 이 물류를 채우는 통상물류과로 넘어갔어요.
음, 음.
통상물류과 분들은 폭탄을 맞은 거죠.
그렇죠.
지금 이걸 통해서 그 대책이라고 내세운 게 여러 가지 업체들 불러서 세미나도 하고 우리 일반 행정직 공무원을 좀 칭다오로 파견을 하겠다는 거잖아요.
음, 음. 예, 예.
거기에 이제 현지 직원을 채용해서 이제 무역을 돕겠다 그러는데 이번에도 오영훈 도지사가 도정질의 중간에서 얘기했지만 이건 행정에서 판을 깔아준 거지 직접 물동량을 확보하는 건 어렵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음, 음.
본인도 그 부분은 인정을 하는데 글쎄 모르겠어요. 물동량 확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런 거 물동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또 다른 예산이 또 투입이 돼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예.
짜잘한 예산들이 또 투입이 된다.
뭐 지원 보조금 뭐 이런 식으로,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그렇게 돼야 되겠죠. 그런 부분들 때문에 하여간 저희가 오영훈 도지사가 뭐 그동안 뭐 잘했다고는 못했지만 이 부분도 가장 실책 중에 실책이 아닐까.
음, 음,
이 오영훈 도지사의 약간의 오만함, 자만심 이게 드러난 정책이지 않을까.
음. 그게 다 플러스 조급함.
조급함, 그런 건 또 있을 수 있었을 겁니다.
예. 상당히 참.
좀 아쉬운 게 그래요. 처음에 우리가 해양수산부서에서 선사 허가를 안 내줬을 때, 영향평가를 안 내줬을 때 오영훈 도지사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오, 당신네들 왜 안 내주느냐.
음, 음,
응? 이거는 뭐 큰 선사도 아니고 당연히 그 뒤부터 한 8개월 지났을 때 나 준비를 많이 한 줄 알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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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도의원님들 중에도 찬성한 의원님들도 준비를 많이 해서 물동량이 많이 확보됐을 거다. 근데 이제 그거는 보니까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선사 간에 이런 협정도 있고 어느 날 갑자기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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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닌데도 그 기간 동안 준비해서 그래도 몇 달간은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이런 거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 충격이 당장 컨테이너 하나가 왔다 갔다 하고 저 돈을 몇 억을 우리가 내야 된다고 생각하니 이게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그렇지. 어, 어. 네. 그러니까.
아, 정말 뭐 할 말은 많은데 이 공개 발언에서 제가 하지 못해갖고.
네. <laughs> 아니, 하지 마시고, 하지 마시고, 예.
아, 예. 하여튼 이 부분은 계속적으로 우리
네, 계속적으로 한번 지켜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근데 지켜보는데 이거는 이제 전체 제주도의 산업 구조의 문제예요.
예.
산업 구조의 문제고 지금 맨 처음에 저희들이 수출 물량을 따질 때 맨 처음 저희들이 의회에 보고할 때 용암해수 그리고 농수축산물 뭐 이런 부분들 했는데 저는 또 하나의 걱정이 이게 되는 순간 제주도의 농업 경쟁력도 흐트러져 들어올 수 있는 게 검역 이게 시스템이 갖춰져서 들어올 수 있는 게 분명히 있을 거잖아요. 절로 돌아와서 들어오면 뭐 인천이나 부산으로 돌아오면 가격 경쟁력이 안 되는 게 직접 들어와서 제주도 이게 우리 농촌 이 부분도 솔직히 좀 걱정이에요.
그러니까 제주도에 엄청난 피해, 엄청 싸니까 또.
이게 쌍방향이에요. 쌍방향이니까. 근데 우리가 갈 수 있는 게 뭐냐면 제조업이 없고 뭐 화장품도 있다고 그러는데 브랜딩이 돼 있는 화장품은 없을 수 있고. 근데 한다 그러면 농수축산물인데 과연 중국하고 우리 농수축산물하고 예, 고급 브랜딩을 통해서 여기로 올라가서 하는 이런 거하고 대단위로 쌍방향으로 이게 이 화물이 왔다 갔다 하는 거하고는 충분히 차원이 틀리지 않을까.
가격 대비가.
그렇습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이게 뭐 우리가 57년 만에 무역항의 기능을 되찾는 거 이런 부분에서는 뭐 저희들도 나름대로 자존심을 찾는 부분이긴 한데 실리를 얻기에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